네, 안녕하세요. 저는 메조소프라노 손정아입니다. 어, 먼저 매 공연, 많은 공연들을 하지만 공연이 마칠 때마다 굉장히 시원섭섭한 것 같아요. 어, 한 한 달여간의 연습 과정을 통해서 공연이 올려지는데, 어, 저희는 시간 예술이잖아요. 관객들에게 보여, 평가를 받는 직업이다 보니 당일날 어, 반응도 너무 좋았고 또 공연 전에 저희는 미리 그 매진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즐겁고 또, 어, 행복한 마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영남 오페라단의 저력을 또 이번에 보여줬던 것 같고요. 그 단을 이끌어 오신 김귀자 예술감독님 그리고 이수경 단장님의 힘이 또 많이 작용이 됐던 것 같고, 일단 오페라 비제 까르멘은 관객들이 너무너무 사랑하는 오페라거든요. 그 카르멘을 많이 기다렸었던 것 같아요, 관객분들이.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매진 사례도 됐고, 또 당일 현장에서 저희가 느끼는, 성악가들이 느끼는 그런 관객들의 반응, 박수와 환호, 또 마치고 나왔을 때 로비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진 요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 제 손님뿐만 아니고 정말 모르시는 일반 관객분들이 사진을 꼭 찍길 바라시고 해서 굉장히 그 체감이 되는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첫 카르멘을 독일에서 데뷔를 했는데요. 그때 나이가 스물, 정확치는 않지만 스물여섯, 스물일곱이었던 것 같아요. 그땐 사실 저는 저대로 굉장히 잘 준비를 했다고 생각하고 공연에 임했겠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 당시에는 제가 뭘 그렇게 사랑을 알고 또 이별을 알고 또 이렇게 경험적인 것에서 굉장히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온전한 까르멘이 아닌 그냥 외워서 책에서 배운 까르멘이었던 것 같고, 또 저를 지도, 지도해 주시는 저희 성악 교수님이나 또 음악 코치님의 그런 해석이 많이 적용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는 너무 겁없이 했던 것 같고, 지금 제가 이제 까르멘을 준비하면서 느꼈던 점은, 아, 내가 이만큼 많이 성숙됐구나, 성숙한 까르멘이 되었구나를 많이 느끼면서 조금 더 사랑, 이별, 저의 경험들을 투영하려고 했고, 또 온전히 까르멘 입장에서 까르멘 여인으로서 또 인간으로서의 까르멘을 내가 온전히 이해하고 싶다, 그런 욕심이 들었던 것 같고, 그걸 또 표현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까르멘 하면 팜므파탈을 어떻게 보면 사랑을 확인하는 곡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비극의 또 시작이겠죠. 그 곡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서 저도 그 대사 하나하나, 가사 하나하나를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오페라의 카르멘과 본인의 성격과 이제 비교했을 때 좀 어떤가요?
저는 보기보다 좀 많이 소심해서 <laughs> 카르멘만큼 어, 이렇게 당당하거나 과감하지는 못한 것 같아요. 제가 루소가 원했던 걸 많이 적어왔거든요. 근데 제가 하나도 놓치지 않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루소의 연출, 카탈로 루소의 연출은 아주 철학적인 카르멘을 요구를 하셨어요. 첫날 오셔자마자 어, 그런 평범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카르멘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철학적인 것을 많이 요구하셨는데, 그래서 저한테 되게 인상적이었거든요. 그래서 루소 감독은 카르멘을 단순히 그 팜므파탈로 규정하지 않았고요. 어, 죽음을 거부하는 정열 그 자체로서 예술로 해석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무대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십구 세기 그 스페인, 스페인의 내전으로 폐허가 된 배경을 많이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지금 현실 세계도 투영될 수 있다. 우리 아직도 우리 세계에서는 전쟁이 이루어지고 있고 많은 이들이 그걸로 상처받고 있고 힘들어하고 있으니 그거를 조금 보여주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그 부분을 또 보여주신 게 고야나 피카소의 그 작품 게르니카의 아주 절망적인 인물들을 보여주는 그림이 저희 배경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인터넷 찾아보시면 아마 올려져 있는 사진이 있을 텐데 그런 부분들을 많이 말씀을 하셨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 말씀하신 거는, 어, 카르멘이, 어, 그 죽은 뒤에 저희가 무대 위에서 저랑 호세가 죽어 있는 부분에서 어린 아기가 이렇게 소녀가 등장을 하거든요. 그 부분이 조금 특이했는데 그 부분이 바로 그, 어, 카르멘은 죽은 뒤에도 어린 소녀로서의 늘 이렇게 상징적으로 보여줬으면 좋겠다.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었고, 또 불멸의 정열, 다음 생에도 또 후세에도 이어지는 그런 카르멘의 이미지를 보여주기를 원했고요. 그 다음 루소가 저희에게, 어, 말했던 부분이 비제의 카르멘을 많이 알고 계신데 원래는 프로스페르 메리메라는 소설, 예, 소설을 원작으로 이제 많은 연극, 오페라 이런 것들이 만들어졌는데 그 원작 소설 카르멘에 많이 좀 표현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해서 저희들한테 그 책을 읽기를 또 원하셨고, 그래서 쉽게 설명드리면 그런 주인공들 간의 무분별한 막 스킨십을 하지 않았으면 하셨어요. 그래서 많은 관객분들이 어, 그 부분에서 원래는 키스씬이 보통이지 않냐 하는데 저희는 그런 게 하나도 없었고요.
원래 알던 카르멘과 좀 달라서 혹시 준비하시면서 당혹스럽거나 이러지는 않았나요?
네. 처음에는 좀 당혹스러웠죠. 보통 저희가 뭐 이렇게 음악을 이끌어가는 장면에서 남녀가 뭐 키스를 한다거나 뭐 이렇게 저희가 액팅으로서 이런 애무 장면이나 그런 게 보통인데, 거기를 굉장히, 어, 이런 에너지로 그냥 저희가 이끌어갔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들이 많아서 그런 부분은 처음에는 조금 힘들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점점 연습을 진행하면 할수록 더욱 좋았던 것 같아요. 성악을 시작한 계기는 저 몇 번 많이 인터뷰에서 말씀드렸는데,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시립소년소녀 합창단 창단 멤버들을 모집한다 이런 게 이제 각 초등학교에 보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담임 선생님이 제가 노래를 하는 친구도 아니었는데 어떻게 아셨는지, 어, 저를 이제 추천을 하셨고, 제가 학년에서 뽑히고 이제 전교에서 뽑혀서 구미시립소년소녀 합창단 오디션을 보게 됐고, 그게 이제 노래의 시작이었고, 어, 이후에 중일 때 이제 저희 선배 언니들이 예고를 목표로 이렇게 레슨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엄마 나 그거 하고 싶어 해서 성악 레슨을 중일 때 이제 처음 시작하게 됐죠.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해서, 어, 그냥 물 흐르듯이 예고에 진학하고 음대에 진학하고 유학을 갔다 오고 했던 것 같고요. 대구는 솔직히 아무 인연이 없었어요. 대구는 저희 부모님도 다른 데 사시고 저도, 어, 경기도 성남이 고향이고, 근데 대구는 귀국을 하고 이제 저희 부모님 댁에 와 있을 때 저랑 같이 유학을 했던 바리톤 구본강 배진영 선생님께서 <laughs> 정말 대구에, 어, 활동해보지 않을래 하시면서 이제 이리저리 추천을 해주시면서 네, 시작하게 됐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네. 배우고 있는 교수님들, 선생님들의 영향이 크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이태리로 유학 준비를 당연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근데 어느 날 또 미국으로 준비를 했었어요. 미국으로 어학도 하다가 가만히 생각해보니 저는 독일 가곡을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담당 교수님께 어, 말씀을 드렸더니 저희 교수님이 또 다행히 오스트리아 같은 독일어권에서 공부를 하셨던 분이셔서 어, 정아야 넌 독일 가면 너무 잘 맞을 것 같아 하셨고, 저도 그때부터 이제 독일 어학원 다니면서 독일어 공부를 했고요. 그게 성향도 그렇고 본인이 뭘 좋아하는지를 잘 파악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독일 유학 생활을 너무너무 재밌고 즐겁게 했거든요. 그래서 그 본인의 앞으로 유학 준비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이태리나 미국이나 독일이나 뭐 프랑스나 이런 학, 나라의 그런 성향, 예, 정서 같은 걸 조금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가장 중요한 건 등록금이죠. 예, 등록금이 되게 많이 작용을 합니다. 근데 제가 처음에 유학 나갔을 때만 해도 독일이 등록금이 없었어요. 없고 저는 감사하게도 공, 공부를 독일에서 시켜주신 거나 다름없죠. 예, 그렇고 근데 미국이나 영국 이런 쪽은 너무너무 등록금이 비싸고 생활비도 비싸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금, 어, 무시 못하죠. 네.
성악곡, 성악곡들이 이제 다양하게 있잖아요. 이런 언어, 영어로 된 것도 있고 스페인어로 된 것도 있고 이탈리아 그런 그 언어적으로 이제 다 외우시는 건가요?
네. 그럼요.
따로 다 공부를 하시는 건가요?
다 외우죠, 저희는. 다 외우고 일단 새로운 곡이 들어왔을 때 먼저 그 곡이 어떤지를 한번 쭉 살펴보는 작업이 필요한데, 그게 이제 그 내용, 작품의 내용, 그다음에 음악, 그리고 그 다음 가사를 하나하나 다 찾아보면서 사전, 요즘은 근데 너무 편해요. 사전이 너무 이렇게 핸드폰으로 찾을 수 있고 한데, 옛날에는 곡을 받으면 이제 어학 사전을 펴놓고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뜻을 알고 발음 기호를 붙이고 그렇게 공부를 하는 게 보통입니다.
어느 나라 음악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말하기, 노래 부르기.
노래 부르기요?
네.
노래 부르기는 한국어가 제일 어려워요.
한국어.
한국어가 한국 가곡 잘 부르는 성악가가 노래 잘하는 성악가라고 말할 정도로 한국 가곡이 제일 어려워요. 저희 어, 이 한국어가 굉장히 부드럽고 어, 이렇게 노래하듯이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외국 친구들이. 근데 한국이 받침도 많고요. 똑같은 가, 어, 발음을 가진 단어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노래하기 조금 힘든 언어고, 노래하기 쉬운 언어는 이제 이태리 곡, 그다음 프랑스 곡 이쪽이 조금 어려, 아, 쉽죠. 독일어랑 한국어, 그다음에 러시아어 같은 경우가 조금 어려운 언어들입니다. 저는 성악가로서 지향하는 음악은 편안한 음악이요. 네, 관객들한테 편안하게 들려드리고 또 편안하게 소통하고 관객들이 이해하기 쉬운 그런 음악을 하고 싶어 하는 게 제 목표고요. 또 그걸 위해서 많이 생각하고 노력을 하는데 어려워요. 어려운 것 같지만 최대한 어, 무대 위에서 관객들에게 전달하려고 소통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하고 어, 옛날에는 제가 공연 전에, 공연 한 시간 전에 에스프레소 한 잔을 마셔야 되고 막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거 다 없앴고 그냥 공연 전에 시끄러운 곳에 웬만하면 잘 안, 평소에 잘 안 가려고 해요. 왜냐하면 시끄러운 곳에 가게 되면 저도 모르게 목소리가 커지기 때문에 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목에 데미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잘 안 가게 되고, 음, 저만의 그냥 루틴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따뜻한 물 한 잔 먹기, 그리고 뭐 비타민 잘 챙겨 먹기, 그리고 밤에 자기 전에 어, 제가 그것 때문에 감기가 잘 안 걸리는 것 같기도 한데 저희 어머니께서 직접 담으신 그 수제 생강청을 항상 뜨거운 물에 타서 제가 한 잔을 먹고 자거든요. 그래서 그거 저만의 약간 루틴인 것 같습니다. 어, 메조소프라노들은 그 소프라노에 비해 굉장한 캐릭터의 변화가 많거든요. 그래서 오페라 속에 되게 이렇게 감초 같은 역할들이 많아서 되게 다양하게 어, 하게 되니까 모든 배역에 애정을 갖게 되는데, 특별히 어, 애정이 가는 건 제가 어쨌든 한국에 귀국해서 처음 어, 하게 된 오페라기도 하고 또 그 오페라를 제가 오페라 가수로서 제일 많이 했어요. 어, 한 열다섯 프로덕션에서 했어서 몇십 번의 어, 공연 횟수가 될 텐데, 일단 푸치니 나비 부인의 스즈키 역이고, 그 역은 지금도 바로 하라 그러면 할 수 있을 정도로 항상 입력이 되어 있고, 어, 가장 많이 했기 때문에 또 가장 자신 있고 또 애착이 가는 배역인 것 같고요. 또 특별히 제가 또 애착이 가는 건 얼마 전 제가 그 에스토니아 사레마 오페라 페스티벌에 초청이 돼서 다녀왔거든요. 그 페스티벌에 참가한 작품이 저는 두 가지였는데, 어, 윤이상 작곡가의 심청이었고 어, 푸치니 나비 부인의 스즈키였는데, 거기서 제가 심청의 뺑덕이라는 역을 했어요. 정말 그 작품을 준비하면서 제 인생에 이렇게 어려운 작품이 있을 수 있을까? 내가 이 작품을 잘 해내면 어, 다른 작품은 다 너무너무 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임했는데, 그 작품은 또 특별히 제가 애, 애착이 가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억에 남는 팬은 많아요. 많은데 그 저희 칸 엔터테인먼트에서 했던 인생은 아름다워라는 작품이 있거든요. 저희가 육이오 상황에 그런 시-, 어, 내용으로서 이루어지는데, 거기 그 공연이 끝나고 어떤 분이 저한테 오셔서 자기가 굉장히 오랫동안 우울증에 예, 힘든 생활을 하고 계시다. 근데 오늘 이 연주 저희 공연을 보시고 우울증이 조금은 이렇게 해소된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셨다. 그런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엄청 저도 뭉클하면서 울컥했던 그런 분이 계시고요. 팬분들은 늘 너무너무 감사하죠. 늘 제 건강 생각해서 많은, 어, 이런 목에 좋은 것도 보내주시고 항상 공연장 오셔서 부끄러워서 사진도 못 찍고 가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늘 감사하고, 그래서 조금 더 무대 위에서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어, 성실히 준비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죠. 네, 저는 혼자 있는 시간에는 여기 가까운 대구미술관도 자주 가고요. 간송미술관 생기고는 간송도, 어, 시간 되면 가보려고 늘 노력하고, 혼자 사색하는 걸 좋아해요. 사색하는 걸 좋아해서 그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남산동에 있는 성모당, 아, 종교는 다르지만 성모당 가서 이렇게 혼자 앉아있는 시간도 많이 갖고, 그리고 저는 연극이나, 어, 뮤지컬 이런 것도 많이 평소에 보려고 노력을 해요. 특히 연극은 가면 제가 되게 도움이 되는 게, 성악가들이 무대 위에서 종합예술적으로 다 보여줘야 되는 부분이 많은데 노래하기 바쁘거든요. 근데 제가 그런 캐릭터 분석이나 이런 거 할 때 연극하는 선생님들 공연을 이렇게 보면 되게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연극을 자주 보려, 보려고 노력을 하고, 어, 중간중간 엄청 힘든 일들이 있을 텐데 그거를 잘 극복하고, 저희 음악하는 사람들끼리 하는 말이 있어요. 끝까지 하는 사람이 승리자다. <laughs> 이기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 성실히, 어, 그 순간순간을 잘 이겨내면 분명히 좋은 일들이 있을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계획은 특별히 없고 시-, 올해 이제 잡혀있는 연주들 잘 컨디션 조절 잘해서 잘 마치는 게 일단은 숙제고요. 어, 제가 한, 저 인터뷰 영상 보셨다 하시니까 저의 목표는 오래오래 관객들에게 편안하고, 어, 진정성 있게 다가가는 노래를 들려주는 그런 성악가로 남고 싶고, 어, 앞으로 한, 한 사, 오 년 안에 계획은 제가 슈베르트, 어, 겨울나그네 전곡을 독창회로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 시간 날 때마다 곡을 읽어두려 노력을 하는데, 어, 스물네 곡을 다 하려고 하니 굉장히 <laughs> 어렵고 힘든 작업인데, 그 작업 일단 제 목표고요. 건강히 오래오래 노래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건 모든 성악가들이 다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목 관리 잘해서 오래오래 무대에 있고 싶은 거. 어, 먼저 이런, 어, 시간을 갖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 메조소프라노 손정아에게 관심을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성악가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무대가 굉장히 많아요. 대구는 오페라의 도시거든요. 그래서 오페라뿐만 아니고 많은 그 성악 공연 그리고 클래식 공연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 뮤지컬만 사랑하지 마시고 <laughs> 오페라도 좀 사랑해 주시고, 만약에 어디에 뭘 보러 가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 저한테 개인 연락 <laughs> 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 음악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메조소프라노 손정아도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